마스터바이옴 스킨마스터. 장을 탄탄히, 피부를 탄탄하게. 스킨마스터 더블 케어. 마스터바이옴 스킨마스터. 한국인 여성 대상 인체 적용 시험 결과 확인. 기능성 원료 프로바이오틱스 에이치와이 칠칠일사. 대한민국 특허받은 유산균 프로바이오틱스 에이치와이 칠칠일사. 다수의 에스씨아이급 논문 확인. 국내 최초 피부건강 기능성 인정 유산균. 백억 마리 보장. 유통기한 끝까지. 한국인 여성의 모유유래 유산균 함유. 냉장 택배 배송. 스마트한 기술력. 유산균 전용 용기. 용기 내부에 삽입된 방습제가 외부 수분 차단. 피부 탄력, 피부 주름, 피부 수분, 피부 건강 유산균. 장에서 한 번, 피부에서 더블 이펙트. 빈틈없이 탄탄하게. 유산균 선택의 새로운 기준을 제시합니다. 마스터바이옴 스킨마스터.